이천이십육 년 보건복지부 예산이 백삼십칠조 사천구백사십구억 원으로 확정되어 이천이십오 년 대비 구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지역 필수 공공의료 강화를 위해 지방의료원 및 적십자병원 경영 회복 지원, 중증외상 거점센터 헬기 계류장 설치, 국립중앙의료원 정책지원센터 설치 예산이 증액되었습니다. 소아청소년과 필수의료 체계 구축, 노후분만 산부인과, 시설 장비 개선, 달빛어린이병원 없는 지역 야간 휴일 운영비 지원이 확대되었습니다. 자살예방센터 인력 채용 기간 연장, 고위험군 정보 연계 및 청소년 심리부검 지원 예산이 증액되었으며 전북권역재활병원 건립 및 공공어린이재활병원·센터 운영 확충 예산도 추가되었습니다. 간호조무사 교육 지원 대상이 확대되고 진료지원 간호사 책임보험료가 반영되었으며 문신사 국가시험 도입 준비를 위한 예산이 신규 편성되었습니다. 돌봄 및 아동보호 분야에서는 지자체 통합돌봄 서비스 전국 확대 및 관련 시스템 구축 사업비가 늘었고 먹거리 기본보장 시범 및 본사업 확대, 가정위탁 보호비 지원 예산도 증액되었습니다. 장애인 거주시설 증·개축, 장애인 활동지원 가산급여 단가 인상, 발달 재활 서비스 및 언어 발달 지원 평균 지원 단가 인상, 발달, 장애인 주간 활동 서비스 제공, 인원 확대 및 최중증 발달, 장애인 통합 돌봄 종사자 수당 인상 등 장애인 지원 항목 전반에 걸쳐 예산이 늘었습니다. 학대 피해 장애인 쉼터 남녀 분리시설 운영 예산이 추가되었으나 국회 심의 과정에서 기초연금 예산 등 일부 감액도 이루어졌습니다. 보건복지부는 확정된 예산이 이천이십육 년 회계연도 개시 직후 차질 없이 집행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할 계획입니다.